넌 좀 조용히 좀 해.
먼저 규현 씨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너튜브 실버 버튼을 이제 받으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이제 또 려욱 씨도 너튜브 실버 버튼을 받으셨죠.
아, 그죠. 아, 감사하게도 주셔가지고.
최근에 또 카메라도 팬분께서 또
그죠. 카메라가 지금 본의 아니게 3대가 됐는데.
네.
우리 하나씩 주면 되겠네.
오.
예성 씨 하실 거예요? 시작하실 거예요?
유튜브요?
시작하면 내가.
아유, 난 그런 거 안 하죠.
<laughs>
그런 거라고. 예.
너튜브가 그런 거가 됐습니다.
지금 방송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뭐 그럴 수 있지요.
편집도 제가 직접 하고 제 시간 쪼개가지고 9시간 동안 그거 봐야 돼요.
네. 그쵸.
9시간
계속 돌려봐야 되고.
아, 계속
그래도 그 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그 마음 하나 때문에 하는 거죠.
그거 하나로 하는 건데.
진짜
그런 거라니.
존경스럽다 진짜 나는.
아이 뭐 괜찮습니다.
존경한다 려욱아 진짜로.
나도 귀티비 좋아.
우리 예성이 형 같은 경우는 또 대단해요.
네. 뭐 어떤 게 아침 7시에
한 번 그런 걸.
7시에
아, 아침 7시에 잔다고요?
아니, 곡 작업을 많이 할 때 잠이 안 와서 그때는 진짜 거의 한 아침 7시, 8시에 잤어요.
맞아.
진짜로.
아, 그쵸.
네, 잠이 잘 안 와서.
들어가야죠.
네, 요즘에는 좀 일찍 자는데 네, 그게 벌써 한 6개월 전 얘기인데 아직도 얘기하고 있어요.
네.
기억에 남아가지고.
5년 전에 단식했던 얘기를 지금도 얘기해서 지금도 기사가 나요.
1년에 저녁을 5번만 먹는. 근데 저분이 올해 지금 저녁 먹은 거 제가 8번 봤거든요.
많이 먹었네요.
네,
그래서 내년에 2번밖에 못 먹어요.
네, 내년 거 3번을 땡겨.
네. 내년 저녁 2번.
네. KRY가 이때까지 부른 노래로 따지면 정말 수십 곡이 있어요. 수십 곡이 있는데 지금
규현 씨 왜 그러시죠?
아니, 앨범 소개를 빨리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원래 좀 답답해요.
아니, 숨이 잘
가슴이 좀 답답해서 한숨을 좀 많이 쉬어요. 이해해줘요.
숨이 안 쉬어졌어요. 전 요거를 보고 싶어요.
그게 왜?
오케이.
손도 약간
A자. 네.
손 약간 뭐랄까 정갈하게.
공손하죠.
예의 있고.
나올 것 같네요.
근데 나 반바지야.
한번 보여주세요.
정말
반바지라서 내가 볼 때 원래 좀 착한 애는 아니에요.
근데 사실 라이브를
말 함부로도 안 되는구나.
네.
음악 방송 하는데 이렇게 눈빛을 보면 너무 웃기거든요.
네. 그렇죠. 멤버들
진짜 죽을 힘을 다해서 참아요.
네.
라이브 하는데 아침 막 8시, 9시에 서로 막 졸린데 그 막 감정 잡느라고 막 그 모습이 서로 보면서 너무 재밌어서.
솔직히 나 되게 아련하게 보지 않았어요?
그게 웃겨.
내가 되게 아련하게
그게 웃겨. 너가 가장 멀리 봤던 것 같아, 확실히. 려욱이는 어떻게 봤었지, 규현아?
응?
려욱이.
나는 뭐
그냥 평범하게 봤는데.
아, 려욱이가 어떻게 봤는지 기억나냐고.
평범하게.
그랬군요. 네, 좋습니다.
우선은 되게 달콤한 잔잔한, 네, 부산 앞바다에서 들으면 사랑에 빠질 것 같은 그런 노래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부산에 사시는 분들이 가장 좋아할 노래라는 겁니다.
아.
아니죠.
아닌가요?
아니죠.
<laughs> 왜 아니죠?
아, 이 친구는 원래 그렇게 성격이 좋은 편이 아니라 제가 얘기하는 거에 항상 반박을 해요.
네.
왜냐하면
예.
아, 부산
부산에 가면이란 노래는
이해해주세요.
네네.
부산에 계신 분들도 물론 좋아하시겠지만,
네.
네.
근데 이 사진이
네네네. <laughs> 사진이 아까부터.
사진이 왜요?
네.
네.
계속 보고 있는데
네.
네.
예, 예.
예성 형이 단추 위치가 좀
아, 예.
나중에 확인하세요.
네.
했나봐요, 계속.
<laughs> 서로 사이가 되게 좋아
말을 뚝 끊어가지고 그냥.
아, 원래 야한 거를 되게 좋아해요.
보여요. 아, 네.
그 겨드랑이, 뭐 단추 위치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네. 아, 예.
사실 이거 노래 밤에 들으면서 이렇게 휘파람 나올 때마다 조금 오싹했어요, 사실.
왜죠?
왜요?
왜 오싹?
원래 밤에 휘파람 부르면 귀신 나온다고 하잖아요.
밤에, 아, 뱀
뱀 나온다고.
아, 그런 말이 있나요?
나온다는
뱀, 뱀, 뱀.
아, 저 때는 귀신 나온다고 했었어요.
말이 있죠. 아.
84년생이라서.
야, 87년생이다. 나보다 노안인.
몸무게가 원래 50 초반이잖아요.
저기 죄송한데 이렇게 같이 거짓 방송하면. 아니, 지금 최근에 MC 들어간 거 그거 다른 사람으로 바뀌어요.
다른 사람으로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예. 저희 You라는 노래 앨범 자켓이거든요.
네.
네.
이 사진에 대한 아, 이거 그 얘기는 조금
사연이 있나요?
죄송한데 이미 예성 씨 시간 끝나가지고.
예.
예.
아.
엄청난 거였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시간이 없어서.
아, 그렇군요.
넘어가죠. 패스.
예.
오래전 이 날을 기억해줘. 수많은 오늘이 지나가도 헤어지는 건 멀어지는 건 우리와 상관없는.